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카페는 더티트렁크입니다. 공장의 모습을 모티브로 하고 있는 대형 카페입니다. 더티트렁크로 오시면 주차 관리자분들이 안내를 해주십니다. 건물 내부 지하와 외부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과연 카페는 어떤 모습일까요? 더티트렁크로 입장하겠습니다. 입장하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보입니다. 인기와 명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곳곳에 열대어 식물과 카페 분위기가 잘 어울립니다. 병들의 모습은 펍의 느낌도 살려줍니다. 많은 양의 베이커리 종류가 눈을 사로잡습니다. 어떤 빵을 골라야 할지 행복한 고민의 시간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케이크도 있습니다. 오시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포기하셔야 합니다. 파스타버거, 커피, 맥주 다양한 종류의 메뉴가 있습니다. 카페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메뉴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 메뉴판 위로 보이는 창문이 감성적입니다. 공장에 돌아가는 쳇바퀴의 모습인가 생각됩니다. 여기는 음식이 나오는 곳입니다. 2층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계단식 의자로 앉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앉아 있습니다. 이날 먹은 음료와 케이크입니다. 달콤한 비주얼의 모습입니다. 음료의 모습만 봐도 빠져듭니다. 2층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리를 먼저 잡고 커피 메뉴를 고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공장이 모티브이면서 레트로한 펍의 느낌으로 분위기 맛집입니다. 더티트렁크의 메인 장소 포토존입니다. 방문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인생샷이 나올 것 같네요. 그래서 저도 한 장 찰칵. 더티트렁크는 대형 카페로 규모가 어마무시합니다. 파주라 서울 경기도권에서 접근성도 좋아서 방문하셔서 이색적인 분위기를 느껴보세요.